음, 꼰대입니다. 아, 도둑놈과 공범 그리고 장물아비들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도둑질이나 도적질의 사전적 의미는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빼앗는 짓이고, 장물아비는 작물을 전문적으로 매매, 운반하거나 그런 행위를 알선하는 사람을 속되게 이르는 말을 합니다. 이재명은 탈모증 치료제에 대해서 건강보험 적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누리꾼들은 환호를 하였다고 합니다. 환호할 만한 것인가를 따져보겠습니다. 우리의 건강보험은 가입자들의 보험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직장 가입자의 경우 본인의 소득에 따라 본인과 사업주가 반분하고, 지역 가입자인 경우 본인의 재산 상황에 따라 본인이 전부 부담합니다. 문제는 보험료가 소득이나 재산 상황에 비례하여 부담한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무상의료, 평생교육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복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무상의료가 정부의 의무라면 보험료를 받지 않고 세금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상의료를 목표로 한 권리 정도 된다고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의무가 되었든 권리가 되었든 정부가 정책을 집행함에 있어서는 사물의 이치에 맞아야 할 것입니다. 건강보험료는 왜 소득이나 재산에 비례합니까? 자동차 보험의 경우 연식에 따라 부담합니다. 사고를 저지르면 보험료가 할증됩니다. 건강보험료도 나이나 비만도 등 보험사고 발생 요인에 따라 달리 적용되고 질병치료비에 따라 할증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업주는 왜 종업원의 보험료를 부담해야 합니까? 사업주는 종업원을 고용하여 급여주고 퇴직금 주기로 했으면 의무를 다했으므로 보험료 부담할 의무가 없습니다. 헌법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행위는 건강보험 재정 자체가 근본부터 비정상적이라는 것도 모르고 누각을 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리꾼들은 부자들의 건강보험료 부담으로 내 탈모 치료를 해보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환호한다는 것은 부자들에게 더 뜯어내라고 응원하는 것이고, 이에 힘입어 이재명은 천억 원이면 된다며 강도짓을 할 테니 대통령 시켜달라는 것인데, 탈모증이 있어 지지한 누리꾼은 대가를 얻었으므로 공범이자 장물아비일 것이고, 탈모증은 없지만 지지했다면 그 공범이라 할 수 있겠죠. 자기 보험료는 자기가 내는 것이 맞지요. 왜 사업자에게 반부시킵니까? 국가는 건강보험 사업의 재원을 삼고자 한다면 세법에 따른 세금으로 징수하여 그 사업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재산권은 세법으로만 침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건강보험료는 잡부금에 지나지 않습니다. 즉 부자들 옆구리 찔러서 심하게 말하면 국가가 부자들에게 재원을 갈취하여 건강보험 사업이라는 복지정책을 하면서 생생한 전나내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재명 수십조 원 중 천억 원은 큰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 수십조 원의 반은 부담 의무가 없는 사업주가 부담을 했거든요. 먼저 사업주 부담분을 가입자에게 부담시키고, 즉 건강보험료를 배로 인상시키면 되겠네요. 아니면 이재명 개인이 부담한다고 공약을 한 다음에 그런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다운 나라라면 사업주 부담을 덜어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똑똑한 척했고 외신까지 탔는데 멍청하게 뻐글해서 독박같이 쓰셨으며 국제적 망신까지 당하셨습니다. 국격을 그렇게나 높이셨으니 후보를 사퇴하심이 옳지 않겠습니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라 대통령이 되어 유권자인 국민의 부담을 덜어주시겠다는 것인데, 사업주도 유권자이자 국민이거든요. 사업주가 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합니다. 사업주 부담분을 가입자에게 부담시키십시오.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든 것이 아니고 당초부터 부스럼이 있었을 뿐입니다. 자기가 똥을 밟았으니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씨발이나 복창하세요.
문석회라는 정책을 시행한 사람도 변호사, 탈모치료제 등을 건강보험 적용을 검토하겠다는 사람도 변호사, 국회에서 목소리 큰 놈들도 변호사라는데 다들 함정 미자리고 그렇고 그렇습니다. 관습법으로 굳어 반세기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대꾸를 하지 않고 이것만 묻겠습니다. 이 법을 만들었다고 자화자탄 했던 영감님께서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이것이 나라냐? 이것이 법이고? 사회보험료 전반에 걸친 문제입니다. 길고 생각이 많아짐으로 할 일이 없는 사람만 읽어보십시오. 사회보험료 문제나 보세요. 꼰대 기본소득 매월 백만 원 일부 개여 재원 효과 그렇습니다.